전 8시에 괜찮죠?
자, 저는 준비됐고요. 님들은요?
다 됐어요.
아, 저 잠깐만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네.
아,
스킴스님은 0레벨이라 뜨는데 계속 서버가 불안정한가 봐요.
예, 그런가 봐요. 저도 화류님 그렇게 떠요.
나는 다 잘 뜨는데? 나 6명 다 잘 뜨는데?
나,
모르겠네.
7명 됐어.
<laughs> 다 몰라. 스킨님.
여기를 다시 오게 되다니. 어디로 가야 되죠?
거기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좀 멀리 가시네.
이게 아니에요?
치럽시다.
뭐야?
아!
아니야, 여기?
나도 갈래.
화력 따라가.
맞나 보네.
맞네, 맞네, 맞네. 이렇게 죽지 마시고.
뭐야, 코인 안 나와.
아이,
<laughs> 죽지 마시고 하고 안 살리고 가는데?
아, 여기 누구야? 여기 대리니 누가 데리고 왔어?
<laughs>
이거 맞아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아.
여기는 리바이언 가운데 것 같은데?
뭐야, 다들 몰라.
아니, 어디 가보셨다는 분들 어디 갔어?
내려와. 아하, 뒤따라갔습니다.
초반
이거 저번에 어디 떨어져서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땠을 때?
부분이 기억이 전혀 하나도 안 나.
예.
물에 들어가면 죽는구나.
아, 여긴데요?
좀 더 내려와야 되나?
여기, 여기, 여기. 맨 밑에, 맨 밑에. 어디, 예, 맞아요.
아, 더 내려가야 되는 거. 아, 아까 그거 타면 안 됐구나.
예, 맞아. 네, 그니까 아닌 것 같다니까. 여기 맞아요.
아, 맞다. 친구들이랑 처음 왔을 때도 거기 처음에 들어가고 다시 내려왔다. 여기네! 님들 여기입니다.
예, 이리 오세요. 예, 그니까 여기라니까요.
나 죽었다.
아,
와, 다 헌터밖에 없어, 여기.
<laughs> 아, 타이탄에서.
저 워록이에요.
저 헌터 몇 명이에요?
잠깐만.
잠깐만.
헌터 많으면 이거 나중에 발판 깰 때 존나 힘든데?
와, 헌터가 3명이야.
헌터.
와우.
아예 저 코끼리 신발 있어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이거.
꿈이 있잖아.
오케이, 갑시다.
저 왜 필요한데요?
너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야.
네,
이따가 알려줄게.
그럼 망했네.
헌터랑 같이 있어야 할 텐데. 여기 아닌데? 왜 안 열려?
어디 가세요? 여기 내려오세요.
여기에서 맨 끝에 있는 걸로 들어가는 거였나? 아, 여기구나.
그냥 문, 여기 일자 진행이라 여기는.
뭐야, 누구야?
길이 어디야?
아, 길이 어디야?
님들 어디 가세요?
아, 여기구나.
마중나갈까?
아니, 나는 꼬미모니 따라갔죠.
아, 저를 왜 따라오세요?
아, 너무 당당하게 들어가시길래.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빨리.
예, 이거 돌아가는 연근 맞춰도 들어가야 돼요.
아, 또 시작이네.
연근이요?
연근.
아, 연근.
오, 고급 표현.
좋아.
미쳐. 앞이 안 보여요.
이거.
곧 있으면 보여요.
아.
자, 마지막에 점프.
아, 엄마 너무 아파요.
다들 다리에 무슨 스프링 달고 계시나 그냥 떨어지시는데.
<laughs>
여기 이제 점프맵.
어떻게 갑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어디요?
이거 3번, 4번, 5번님이 저기로 가셔야 돼요.
뭐야. 내일로 와버렸는데? 다시 나갈게요. <coughs> 꺾이는 걸까봐. <coughs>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다시. 아니, 아직
가지 말고.
뛰었는데?
아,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발판 초기화 되지.
그냥 가.
올라오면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일단 이렇게 갈게요.
스킴스님 빨개졌어. 잠깐만. 우리 서둘러야 돼요.
아, 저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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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아. 일단 끝까지 가봐요. 당황하지 말고 그냥.
발판 나오는 거 보시고. 나왔어요, 발판. 발판 나왔어, 발판.
너 또, 야, 내가 가는 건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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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다 올라가, 다 가, 다 가, 다 가.
어이구, 어이구.
빨개졌어. 다 빨개졌어.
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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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까지 왔는데?
지렸다.
왜 이렇게 깨면 된 거죠, 뭐.
됐어, 됐어.
아, 얘는 왜 이렇게 춤을 좋아하는 거야?
<laughs> 어?
<laughs> 왜요?
먼저 가면 안 되지 않아요, 근데 이거?
맞는데요?
상관없어요?
제가 왼쪽 갈게요.
예.
아, 다 왔어요, 지금.
가자, 가자, 가자.
다 왔어요, 이제.
아, 가면 안 되는 줄 알고. 죄송해요. 제가 약간 좀, 뭐라 해야 돼? 오지랖병이 있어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그죠, 그죠.
아, 떨어질 뻔해가지고. 쪽팔리잖아요.
이거 앞사람만 보고 가세요, 그냥.
앞사람 잘 보세요.
앞사람 뒤통수 때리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가세요.
아, 그러면 벌써.
때리겠는데.
아, 버키님!
아, 뭐야?
어?
아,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다시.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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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죄송합니다.
죽으세요, 죽으세요.
딴 생각하고 있었어요.
죽으세요.
지금 딴 생각할 시간이에요? 저한테 아까 춤 췄다고 뭐라 할 때는, 아휴.
<laughs> 뭐야, 발판 왜
아, 죄송합니다.
아, 다들 제 방송 보시고 계시구나.
다 안 끝나?
감사합니다.
어, 매야, 깜짝아, 씨.
이빠감. 내놔, 내놔, 발판 내놔, 발판.
제가 조용히 방송하려고 조용한 클랜으로 온 거라서.
아니요, 그런 건 안 됩니다.
아니, 우리끼리
앞으로 보고, 앞으로 보고.
<laughs>
허용할 수 없어요.
아우!
아, 버키님 또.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아, 짱 아프네. 나 죽을 뻔했어.
우리 죽을 거야, 곧.
아!
네.
몇 명이나 죽는 거야?
와, 몇 명을 살리는 거야, 이거?
아,
잠깐만요. 이거 못 살리겠다, 이거.
점수 개꿀?
왜 그래?
살려주실 예쁜이 구함. 네, 래퍼님 예쁜이.
<laughs>
버키님!
왜요, 왜요?
빨리빨리 가십시오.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아, 이게 아닌가?
잠깐만, 저 아니었나요?
아,
어?
큰일 났.
큰일 났다.
아, 이번에 나 아니야.
아니, 저,
아, 거리가 안 되네. 망했어.
한 편,
망했다고.
뛰세요. 버키님 뛰세요.
뛰어, 뛰어.
저걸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우리 갈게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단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냥 막 뛰어.
그냥 뛰자, 뛰자, 뛰자.
그냥 막 뛰어. 그냥 막 뛰어.
스킨이 왜 내려오셨대?
스킨은 그냥 저쪽으로 뛰시면 되는데. 우리 다 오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일로 그냥 오시면 됐었는데.
어거지로 들어갔어.
오케이.
뭐야, 왜 거기서 스키님은?
어거지로 들어갔어.
스킨이 왜 저기 건너편까지 하시대?
지금,
나 이거 봤는데 여기 오른쪽 저기로 가야 되는데 워록이는 저기까지 날 수 있던데.
오케이. 떴어, 떴어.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저기요.
저기 워록은 갈 수 있던데.
해볼게요.
워록이 되면 저도 된다는 뜻이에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딸린다!
아, 까비.
<laughs>
<laughs> 개웃겨, 씨.
<laughs> 실험체.
아, 떨어져 죽는 게 제일 웃겨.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나 아니지, 나 아니지, 나 아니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갈 뻔했네.
<laughs>
아.
아, 살았다, 살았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이렇게 위대합니다.
지금 뛰어, 뛰어, 버키님 뛰어요, 버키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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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앞으로, 앞으로.
우와! 자, 됐다.
와.
김치님!
오, 스키님 들어갔어.
뭐야?
오.
만약에 죽잖아요. 지금 오른쪽 아래 코인 보이죠?
네.
코인은 개인당 한 개만 가지고 있고, 만약에 누군가 부활을 시켰으면 그 사람은 다음부터 다른 사람 못 살려요.
아, 되게 이타적인 게임이네.
여기 뭐 어떻게 움직이면은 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여기 맞다.
됐다.
여기 원.
여기 밟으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원.
자리로 갑시다.
다음에 기억하세요. 원 밟으면 돼요. 저기 가운데.
<laughs>
오케이.
아니면은 제 방송 다시 보기로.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힐 안에 계세요. 뒤지면 안 돼요.
아니, 그렇게 급박할 정도로.
빡할 정도는 아니에요.
네.
여기 급박해요, 지금.
저 버키님 죽으실 것 같단 말이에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차피 이거 다음 스테이지 가면은 또 초기화 될걸요, 아마?
그래도 죽으면 기분이 조금 약간.
내 피가 보여?
아니요, 그냥 그 느낌표가 막 존나 긴급하게 막 뜨던데?
괜찮아요.
곧 있으면 사망할 것 같아 막 뜨길래.
그치, 왼쪽에 아마 보상 생기고 먹으러 가야 될걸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오세요. 맛있겠다.
와, 아침 식사.
와,
여기다.
여기 들어와야 돼요. 파이프 안으로.
여기로 들어가야 돼.
파이프 안으로 들어오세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점프로.
뭐야?
이렇게. 이거 처음 한 사람은 빡세요.
예. 이 점프 남겨놔.
뭐야?
네, 네, 워로.
<laughs>
아우!
<laughs>
나 지금 모니터 안으로 들어갔다, 지금. 와, 의자에서 일어났네, 이씨.
<laughs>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뭐, 굳이, 뭐, 괜찮아요.
뭐야, 나 왜 죽어?
노란선 밖에 있으면 그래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난 쫄보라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 몇 명이 오는 거야?
버키님.
<laughs> 저거 살려야 되나? 괜찮겠죠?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그죠, 그죠.
지금은 딱히 포트는 안 써도 돼요. 어차피 시간 좀 걸려서.
와, 이거 춤 진짜 그지 같다.
버키님, 안 돼요!
아이고.
아이씨.
다음 타임 때 제가 있는 데까지 오시면 돼요. 되나, 지금.
오, 이걸.
거리 되나? 거리 되나? 오케이.
잠깐만, 길 막고.
잘 가요?
아!
<laughs>
<laughs>
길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잘 잘 가야 돼요.
저거다, 저거다.
링 저거 하나만
여튼 저 원을 한 명이라도 통과를 해야
네, 그래야 보상이 나와요.
되는데, 뭐 다 하셨네?
예, 다 했었어요. 몇 개만 남았을걸요? 한 2개 정도?
오케이.
이미 저 3명 내려갔는데요?
네.
이미 내려가신 분은 또 도전하고 싶으면은 그냥 죽어서 다시 올라오면 되고.
네, 근데 어차피 위치 이거 안 보이면은.
이거 뭐야? 백수 두개골 집어들기 뭐예요? 기다려요?
들어와, 들어와, 안 돼, 들어와, 안 돼, 들어와, 안 돼. <laughs>
아, 아니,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야, 바라만 보고 있어.
좋아.
네.
내가 여기 빛
유튜브 각 나왔어. 좋아.
<laughs> 그거 듣는 순간 시작이에요.
하나 통과했고, 두 개 통과했고.
아직 다 안 와갖고 기다려야 돼.
그런 거 알려줘야 돼.
와!
와, 저거 들면은 그냥, 와, 그냥 전멸.
아씨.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이거 그냥 여기서 뛰어도 돼?
<laughs>
뭐야, 다 벌써 내려갔어, 거기까지?
네네. 그래서 아까 그 얘기한 거야.
아,
이제 저 가운데 보면 겁나 커다란 게 행성포식자 아르거스거든요.
여기는 뭐
저 근데 보상 안 드실라고요?
가운데?
근데 저거는 저는 괜찮은데.
저 안 먹었어요. 근데 제가 저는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런 분들.
그냥, 원래 쉬운데 저거 하나 남았는데 내가 하나 통과했는데.
아니, 제가 하나, 둘, 셋.
그거 들어서 갖고 와.
버켓님, 근데 버켓님 몸 약한데 나랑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아니, 나 워록인데 힐해줘도
그래서 아까 그래서 너랑 내가 여기 오라는 거 아니야? 붉은색으로?
내가 거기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경력자가
왜냐면 힐,
근데 경력자가
아니야, 바꿔도 돼, 바꿔도 돼. 이거 지금 이해 다 했으니까 바꿔, 바꿔.
일단 해보죠. 네.
이해 다 하셨으면.
이렇게 한번 해보고 한번
꼬미몬이 솔로
아니, 그니까 버켓님이 죽으면 이제 살리러 가다가 다 죽잖아.
해볼게.
그럴 바에 그냥 여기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꼬미랑 버키님이랑 같이 하고 래퍼님이 디제이보님이랑 보이드 하세요, 보이드.
아, 그럴까요?
예, 보이드.
오케이. 그럼 다시 보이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네, 반대, 반대, 반대.
래퍼님 그쪽 아니에요. 반대편.
아, 이미 돌아왔어.
저희 뚝배기는 어딨어요? 저희 뚝배기는 뭐예요? 아, 이건가?
그 왼쪽에, 예, 왼쪽에 보여요, 그거.
계단 기준으로 왼쪽.
아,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 줄게.
저 이해 다 했어요.
보이드 쪽에서 먹는
디제보님이 오케이, 러너.
이해 다 했어요.
거는
자, 지금 하나,
오케이, 오케이.
이해 다 됐어?
둘, 셋.
둘, 셋.
클랜원 분들이랑 하고 있습니다.
스키님 뒤에 있는 두개골 갖고 가서 한번 해주세요.
오! 보이드의 아크 둘을 보이드 하나.
오.
아크 둘 보이드 하나. 오케이, 아크 두 개 충전해야 되거든요. 스킨스님이 저거 가져다 주시고 저 잡고 있을게요.
역시 트렌치 배럴이다.
지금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보이드는 거기 있지 말고 저기 다른 애들 도와줘.
나 무이드 아니잖아. 솔라잖아.
아, 너 보이드 아니지.